기자수첩 안진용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이찬원 씨 관련된 소식 준비했는데 좀 안타까운 소식이기도 하죠. 이찬원 씨가 지난 8월 9일 활동 중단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찬원 씨 하면은 2020년 미스터트롯 3위에 오른 후에 모든 멤버를 통틀어서 가장 활발히 활동을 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단 TV 출연이 잦았죠. 그러니까 매주 녹화를 해서 매주 새로운 모습으로 대중과 만나왔어요. 그렇게 열정적이었던 이찬원 씨였기 때문에 활동이 중단된다고 하면 도대체 얼마나 다친 건지 사람들이 궁금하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과연 이찬원 씨가 얼마나 다친 것인지, 두 번째, 현재 상태는 어떤지, 세 번째, 더욱 궁금해지는 겁니다. 그럼 언제쯤 활동을 재개해서 돌아오는 것인지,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찬원 씨의 활동 중단 소식부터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지난 9일 소속사 초록뱀 ENM에서 입장문을 냈습니다. 언제나 아티스트를 향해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주시는 찬스분들께 감사드리며 한 가지 유감스러운 소식을 전달드립니다. 8일 오전 이찬원이 경미한 사고가 발생해 병원을 방문했고 심각한 치료가 필요한 상황은 아니나 당장 스케줄을 소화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판단해 회복을 위해 일시적 활동 중단을 결정하게 됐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경미한 사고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실제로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교통사고와 같이 그렇게 큰 물리적 충격이 있던 건 아니었고 일상에서 발생한 사고였습니다. 하지만 곧바로 병원으로 방문해서 응급치료를 받았죠. 여기서 가장 궁금한 건 뭐죠? 정확한 부상 부위죠. 다들 그게 궁금해요. 저도 취재를 했고 그 내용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런데 소속사에서 당부를 했어요. 이건 사생활의 영역이고 아티스트 본인 역시 이게 외부에 알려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거죠. 이 경우 아무래도 자극적으로 들리고 팬들의 걱정도 커질 거기 때문인데, 그래서 저희 올댓스타 역시 정확히 어느 부위를 다쳤다는 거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굳이 이런 상황에 있어서 제가 본인도 원치 않는 내용을 일부러 밝히는 것은 온당치 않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인데, 다만 제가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향후 이찬원 씨가 가수 및 MC로 활발히 활동하는 데 있어서 지장이 없는 정도의 부상이라는 것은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두고 확인도 안 하고 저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정확히 초록뱀 ENM에서 이찬원 씨를 담당하고 있고 책임질 수 있는 멘트를 할 수 있는 분과 통화를 했고 그분의 당부였기 때문에 정확한 부상 부위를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점 여러분들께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내용입니다. 이에 아티스트는 당분간 스케줄에 참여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며 컨디션 관리와 회복에 집중할 계획입니다. 금주와 차주 예정됐던 아티스트의 후속 활동이 불가하게 되었다는 점 안내드리며 아티스트의 후속 활동에 기대하고 계셨을 많은 분들께 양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이 걱정을 쏟아냈습니다. 왜냐하면 활동을 중단할 정도면은 보통 수준은 넘을 텐데, 그리고 이찬원 씨가 직접 목소리를 내지 않고 소속사가 목소리를 냈다. 이건 목소리를 내기 힘든 상황이 아니냐라는 합리적 의심이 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마음을 헤아린 이찬원 씨가 직접 입장을 냈습니다. 지난 9일 공식 팬카페에 글을 올렸는데, 이른 시간부터 여러분들의 심려를 끼쳐드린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 오늘 카페 공지에 올라간 바와 마찬가지로 약간의 사고로 인해서 경미한 부상이 있어서 예정됐던 활동에 불가피하게 차질이 생기게 됐다라고 운을 뗐습니다. 이어서 활동을 정상적으로 진행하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판단하기도 했으나 회복이 우선이라는 병원과 회사의 소견에 따라 잠깐의 재정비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 여러분께서 걱정하시는 만큼의 부상은 전혀 아니며 일상생활 정상적으로 잘 소화하고 있으니 전혀 걱정하지 말라고 팬들을 안심시켰습니다. 자, 여기서 핵심은 이거예요. 약간의 사고, 약간 경미한 부상, 그리고 잠깐의 재정비입니다. 활동 정상 진행에 큰 문제는 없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팬들은 생각해요. 아니 그런데 왜 굳이 활동까지 중단하나? 근데 이건 향후 더 큰 사고나 부상을 막기 위한 조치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찬원 씨는 요즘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아티스트 중에 한 명입니다. 매주 MC 활동을 고정적으로 하면서 중간중간 신곡을 내고 또 얼마 전까지 앙코르 콘서트를 전부 다 소화를 했죠. 이번 부상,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외부에서 교통사고를 당했다거나 이런 커다란 물리적인 충격이 아니라 정말 일상에서 발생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인즉 기초 체력이 떨어지고 아무래도 집중력이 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삶에 여유가 없는 거죠. 너무 바쁘다 보니까 정신없이 살다가 일상에서 정말로 뜻하지 않은 부상을 입게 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 씨는 활동을 계속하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팬들이 걱정을 끼칠 수도 있고 방송은 팬들과 또 대중과의 약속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소속사에서도 만류했습니다. 그 이유는 정신적, 체력적 충전이 필요한 시기라고 본 겁니다. 그 이유 제가 예를 들어 설명드릴게요. 이찬원 씨, 지난 5월에는 한 달 중에서 단 하루 쉬었다고 합니다. 자, 주 5일째 삶인데 한 달에 한 번 쉬었어요. 이런 강행군을 계속 이어오고 있다는 거죠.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아무리 혈기왕성한 나이라도 지칠 수밖에 없고 지치게 되면은 작은 사고에도 굉장히 큰 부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넘어진 김에 쉬어간다고 이찬원 씨 이번 부상을 입고 아, 이건 재정비의 시간을 가져라, 재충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하나의 신호가 아니냐라고 받아들였다는 거죠. 자, 그래도 많은 분들, 아니 그래도 이찬원 씨를 계속 보고 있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전 녹화 분량이 많기 때문이죠. 일시적으로 활동을 중단하고 재정비 시간을 가짐에도 불구하고 일단 지난 10일 방송된 KBS 불후의 명곡에서 입담을 과시했습니다. 울산 락 페스티벌 2부가 공개가 됐는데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신동엽, 이찬원, 김준현 세 MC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찬원 씨, 또 울산이라는 특별함이 있잖아요. 울산광역시 울주군 언양읍 반천리에서 태어난 이찬원이라고 외치면서 인사를 전하기도 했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늘 하루만큼은 하루쯤 로커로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화끈하고 멋진 무대에 함께 하셨다. 함께 즐겨주신 분들 감사하고 가수분들께도 감사를 전한다고 한 뒤 YB의 무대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또 광복절인 8월 15일에는 오랜만에 TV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했어요. TV조선에 등장한 것도 2년 만입니다. 제2회 주현미 가요제 특집이었는데 이때 이찬원, 주현미, 홍잠언, 김수찬, 신승태, 김용빈 등이 참여를 했고 이날 또 특별했던 건 홍지윤 씨가 오랜만에 화밤에 복귀한 이유이기도 했죠. 자, 이날 이찬원 씨가 얘기를 해요. 사랑의 콜센터 이후 무려 2년 만에 TV조선을 찾았다. 그리고 편의점 노래를 부르면서 이찬원이 등장을 했고 데스매치 상대로 김수찬을 지목하기도 했죠. 자, 이렇게 이찬원 씨의 건강한 모습, 무대를 꾸미는 모습을 봤기 때문에 대중, 팬들의 갈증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궁금해지는 거, 이찬원은 도대체 언제 돌아오냐, 이 부분일 텐데 제가 이 부분도 확인을 했습니다. 부상 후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온 이찬원 씨의 만남은 9월에 가능합니다. 현재까지 미리 부상 전에 녹화됐던 분량은 대부분 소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약 2주 정도의 공백이 불가피합니다. 그리고 이찬원 씨가 다시 녹화에 참여하기 시작을 하면은요, 그 녹화가 편집되고 대중들 눈앞에 보이기까지는 시간적 여유가 필요하죠. 그래서 활동을 재개한 이찬원 씨의 모습은 9월부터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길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향후 또 끊이지 않고 이찬원 씨의 장기적인 활동을 고려할 때 이건 굉장히 필요한 리프레시 시간일 수 있어요. 미스터 트롯 이후에 3년간 달려왔죠. 지금 한 2, 3주 정도 쉬고 또 3년을 달린다고 생각했을 때 이찬원 씨 입장에서, 그리고 이찬원 씨를 좋아하는 팬들 입장에서도 이건 참을 만한 가치가 있는 시간이라는 거죠. 이찬원 씨는 약속을 했습니다. 여러분 못 만나는 기간에도 카페 자주 들어와서 찬스들에게 안부를 전하겠습니다. 하루빨리 회복해서 건강하게 찬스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다고 덧붙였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찬원 씨 TV에서는 볼 수 없어도 팬카페를 통해서는 소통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는 분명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도 아니에요. 2보 전진을 위한 제자리 걸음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